갑진의 기운은 불굴의 의지로 강하게 밀고 나가는 기운이라 할 것입니다. 진중에는 을계 무의 지장간이 있는 것으로 무토의 터전은 을목이 계수의 생을 받으면서 이미 차지하고 있는 형국이라 할 것입니다. 진토의 구간은 인오술 물질 세계를 처음 시작으로 열고 나오는 갑목을 이어받아 물질 세계를 좌우로 활발하게 본격적으로 펼쳐가는 을목에게 있어서 적합한 터전이라 할 것입니다. 진토의 구간에서는 갑목이 이미 진토의 공간을 차지하고 있는 을목에 비해 경쟁력이 떨어진다 할 것입니다. 형제지간의 유산 상속에서 밀리거나 직장에서 경쟁자에게 밀리거나 금전적으로 손해를 보거나 하는 일들이 발생할 수 있다 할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갑목은 경쟁에서 뒤지지 않기 위한 강한 근성과 포기하지 않고 자신감을 가지고 끈기 있는 추진력으로 밀고 나가는 기질을 보인다 할 것입니다. 사주에 수기운이 유효하면 배움이 깊으며 전문 자격을 갖추는 것으로 갑목이 진토의 땅에 안정적으로 뿌리를 내리고 경쟁력을 가지고 리더적 인재로 성장할 수 있다 할 것입니다. 하지만 수기운이 부족해서 화기운에 의해 진토의 땅이 메마르면 갑목에 의해 진토의 땅이 망가지는 것으로 상해나 금전적 손실 또는 구설 시비가 발생할 수도 있다 할 것입니다. 이때는 변화를 줘야 하는 것으로 갑목이 욕심을 버리고 진토의 땅을 벗어나야 한다 할 것입니다. 진토의 시기는 사화로 연결이 되는 변환기로 본격적으로 성인이 되어 물질 사이로 나오는 과도기로 이제까지의 배우면서 자격을 갖추는 것은 그만하고 사회 밖으로 나가 적극적으로 펼치고 활용해서 사회의 구성원으로 나가기 위한 과도기라 할 것입니다. 이때 갑목이 충분한 수기를 공급받지 못한 상황이면 배움이 충분하지 못하고 자질과 자격을 충분히 갖추지 못한 형국으로 감정 조절이 원활하지 못하고 거친 일과 연결이 되기 쉬우며 일확천금을 꿈꾸다가 투기나 도박에 관심을 보일 수도 있다 할 것입니다.
갑진일주는 부부궁인 일주 진중에 갑목일간의 겁재인 을목이 있어 배우자 자리가 불안정하다 할 것입니다. 남명은 일지궁의 시기인 37세에서 45세경에 을목이 드러나면 부인성인 편재 무토에 을목인 다른 남자가 들어오는 격으로 배우자 연이 바뀔 수도 있다 할 것입니다. 여성은 강한 성격으로 남편을 제압하려는 기질을 보일 수 있으며 집안을 이끌어 나가는 성향으로 나타날 수 있다 할 것입니다. 부부간의 애정을 유지하기가 어렵다 할 것입니다. 갑진간지의 업종으로는 전문 자격을 갖춘 교육, 의료, 법조계로 진출하거나 군인, 사업, 목재, 건축업, 유흥업, 토목, 부동산, 농산물 관련 업종에 관심을 보일 수 있다 할 것입니다. 갑진간지는 자신감과 경쟁심으로 포기하지 않고 강한 추진력으로 성취해 나가는 기질을 보인다 할 것입니다. 장기 교육이나 자격을 갖춰 리더적 인재로 성장하면 명예와 부를 축적하기에 유리하다 할 것입니다. 감정 조절을 하지 못하고 과한 욕심을 부리면 구설이나 재물 손실로 이어질 수 있으니 무리한 욕심은 삼가고 자신의 감정을 잘 관리해야 한다 할 것입니다.